수제로 제대로 알볼로. 피자 알볼로.
아, 피곤한데 허기지기도 하다. 설상가상이 따로 없구만. 금강산도 식후경이라 하지 않던가. Shrimp and hot chicken 골드 피자. 오, 비주얼이 장난이 아닌데. 이런 간절한 비주얼을 보고도 외면한다면 난 배가 고픈 게 아니지. 반갑다. 우리 곧 만나게 될 거야.
안녕하세요. 피자 알볼로 모델 이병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Shrimp and hot chicken 골드 레귤러 하나요. 예.
사이즈는 large regular 중에 어떤 걸로 드릴까요?
레귤러로 주세요.
결제 카드 현금 어떤 걸로 하세요?
카드요.
네, 알겠습니다. 맛있게 보내드릴게요.
저기 오실 때 ranch 소스 추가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수고하세요. 서울 핫도그 피자? 이 녀석도 성깔 있게 생겼네. 넌 다음에 보자. 어디서 먹느냐 또한 먹는 것만큼이나 중요하다. 언제 봐도 3.141592의 원주율은 날카롭고 모났던 오늘의 나를 다시 동그랗게 회귀하게 만들어주는군. 많은 친구들이 있네. 출석을 불러야지. 올리브? 네. 베이컨? 네. 스파이스 치킨? 네. 브로콜리? 네. 칠리새우? 네. 마지막으로 치즈? 네. 자, 우리 학급에 새로운 친구가 전학을 왔다. 렌치야, 친하게 지내? 왠지 굉장한 일이 입안에서 벌어질 것 같은데. 하, 좋은 긴장감이다. 아이, 이게 뭐지? 아니, 이 정도로 맛있다고? 아니야. 허기가 반찬이라고 배가 고파서 그런 걸 거야.
이제 급한 허기를 달랬으니 진정한 맛을 느낄 수 있겠지. 또 맛있나 보자. 진도산 흑미도라고 했나? 이건 밥이다. 흑미밥이다. 해풍을 맞고 자라고 진도 간척지의 비옥한 토양과 맑은 물로 재배한 흑미. 옛 어르신들이 뻘땅에서 나온 쌀이 맛이 좋다라고 했는데 사실이었어. 거기에 새우와 핫치킨이라. 자강두천의 원래 뜻대로 자존심 강한 두 천재들이 완벽한 균형을 이루고 있어. 먼저 새우를. 맛있다. 맛은 혀만이 느낀다고 배웠는데 어금니도 맛을 느낀다고 느낄 만큼 새우의 탄성에서 나오는 식감이 어금니에도 혓바닥에 달린 것처럼 맛을 느낄 수 있어. 다음은 핫치킨 노도. 역시 맛있다. 매콤한 칠리 소스라는 강력한 무기를 갖고 날 마음대로 요리하고 있어. 내가 맛에 감탄하고 있을 것을 생각하고 만드신 사장님의 얼굴을 생각하니 고맙기도 하고 자존심이 상하기도 하네. 서로 맞지 않을 것 같은 이 두 가지 식재료, 동시에 온갖 싱싱한 재료들을 받아들이면서 파탄되지 않고 독자적인 세계를 구축하는 지성, 다른 토핑을 힘으로 복종시키는 게 아니라 뒤에서 또는 앞에서 다른 토핑의 실력을 이끌어내고 있다. 좋은 왕과 좋은 국민을 보는 것 같다. 거기에 진도산 흑미도라는 터전. 그래, 이건 멋진 나라야. 최고다. 정말 최고야. 입이 들썩하고 목구멍이 환영하고 위장이 마구 춤추고 있어. 먹으면 먹은 만큼 온몸에 힘이 넘치는 것 같아. 그래, 난 행복해. 행복한 사람이란 바로 지금의 나를 말하는 거겠지. 오늘 나의 고단함을 훌륭히 상쇄시켜준다. 이제부터 난 서울의 흑표범이다. 맛있어.
아이씨. 구독하길 잘했네. 아, 내가 치워야지. 아이, 몰라. 씨. 집에 안 가, 씨.
토마토 소스를 끓여라.